돈 버는 꿈은 진짜 좀 잔인한 것 같아요. 제가 돈을 번다고 다 쓴 것도 아니고 더 열심히 벌려고 했거든요. 근데 다 꿈이니까 허망해요. 여기서 또 다시 처음부터 돈 벌어서 돈 벌려고 노력해야 된다는 게 좀 아찔하기도 하고요. 그리고 내가 공경했던 사람이 나를 무시하는 것도 잔인한 것 같아요. 그거 전 좀 싫어하는 것 같고요. 대신에 포기했던 내 꿈을 성공한 애가 있어도, 친구가 있어도 질투나지 않아요. 별로 안 친한 친구라도 제가 이미 포기한 꿈에 대해서는 미련이 없는 것 같아요. 그게 다예요. 그래도 제일 부러운 거는 자기 꿈 찾아가지고 꾸준히 하고 있는 애들. 돈이 되든 안 되든 그게 제일 멋있기는 해요. 저도 그러려면은 앞으로 3년, 5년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되거든요. 근데 돈이 없이 어떻게 꾸준하게 할 수 있는지 그 방법, 돌파구는 아직 찾지 못한 것 같아요. 그래도 진짜 멋있긴 해요. 제가 엄청 싫어하는 친구들이라도 자기 꿈 향해서 가는 애들 보면 참 멋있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아, 저 오늘 아침에 당근 먹었거든요. 그리고 이제 밥 먹어야 되는데 밥을 뭐 먹을지 모르겠어요. 그냥 편하게 라면 끓여 먹을까 싶어요. 파스타는 제가 할 줄 아는 게 파스타랑 오믈렛 뿐이거든요. 근데 오믈렛은, 아니 파스타는 어제 저녁에 해 먹었고 오믈렛은 배가 많이 안 차서요. 그건 아침에 먹는 거예요. 제가 아침에 당근 먹었듯이 아침에 먹는 음식으로 오믈렛인 거예요. 그래서 라면 아니면은 그냥 차 태워 먹기 둘 중 하나예요. 후, 끝입니다.